저도 뭐 부동산에 보니까 금리랑은 연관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어, 최근에는 정말 영향이 있다라는 게 이게 가액이 늘어났잖아요. 대출 금액이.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게 영향이, 그리고 그 말 하니까 옛날에 신흥국이었는데 지금은 좀 신흥국에 벗어났으니까 이게 덩치가 커진 거죠.
음. 네네. 맞아요.
경제.
음.
어, 그래서 이게 엄청난 그 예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지 우리 그, 금 모아서 견디고 뭐 좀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 단계가 넘어가지 않았나.
음, 맞아요. 네.
실제적으로 금리도 너무 팍팍 올리고 지금 그래서 이 금리 영향으로 사실 집을 안 사도 되지 않을까. 굳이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대출 금, 금리가 높은 걸 내가 감당, 감당하면서까지 집을 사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지금 저는 무리하게 지금 집을 살려고 덤벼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두려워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그분들은 지금 본인의 상황을 좀 더 냉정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상황을.
본인의 상황.
네, 그 본인의 상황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얘기를 자꾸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미 여러 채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분들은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아, 하면 안 된다.
네, 저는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음,
뭐 저는 계속 뭐 부룡이라고 하는 이미지, 그, 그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이미지 때문에 계속 해놔야 된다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이분들은 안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리고 이분들은 진짜 금리 인상에 따른 사람들의 부담감, 그리고 이 부담감에 따른 그 시장의 위축, 이런 부분이 얼마나 진행되는지를 경험해 볼 필요가 이제, 있, 이제 생겼어요. 이분들은 지금 한 일 년간의 그런 상황을 지켜보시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현재 이제 막 들어오시려고 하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지금도 하라고 하는 입장이에요.
음, 음,
지금도 하라고 하는 입장인데, 근데 이제 영끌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아, 지금 이제 많이 사라졌는데, 바로 한 육 개월 전, 일 년 전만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강남 사도 되냐 질문 되게 많았거든요.
음, 음,
근데 보면 마이너스 통장부터 시작해서 신용대출 다 끌어대가지고 다 받아야 되는 대출을 해야만이 강남을 사는데, 강남을 사겠다는 사람이 되게 많았다라는 거죠. 이분들은 하면 안 돼요. 왜? 이렇게 금리의 변동폭이 심해지고 외부 충격의 영향도를 크게 받을 수 있는 시기에 접어드는 상황이 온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미국이 이렇게 금리, 금리 인상 때문에 이렇게 걱정해가지고 지금 저희 방송을 볼 정도라면 본인이 그걸 견뎌낼 수 없을 사람들이 의외로 좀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분들은 안 하는 게 맞죠.
근데 제가 이제 보면은, 어, 영끌한다고 하는데 다 계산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사실 실제적으로 과도하게 투자하시는 분은 정말 투자자 중에서 몇 명일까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는데 이제 금리가 올라서, 어, 매달 얼마까지 늘어났는지, 어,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 의외로 더 많아요, 지금 현재.
음.
그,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연체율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연체율.
응, 연체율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연체율이라는 부분을 생각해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연체율이 우리나라 어, 지난 몇 년간 거의 최저급에 해당이 돼요. 최저 수준. 그 말은 어찌됐든지 간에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상당히 많다라는 얘기거든요.
그쵸. 연체율을 봤더니, 어, 여기 데이터를 뽑아서 연체율을 저도 가끔 보거든요. 그랬을 때, 어, 정말 위험해? 위험해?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위험한 분이 없고, 그리고 연체율이 급격하게 늘어나면 하나의 현상으로 이제 경매 물건이 이제 나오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현상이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고 있고, 어, 그리고 감당할 수 있었던 거는 선제적 대응 엘티브이를 정말 뭐 십오억 이상은 빵 프로잖아요. <laughs> 십오억 이상은 빵 프로입니다.
맞아요.
제가 한번 이제 강남에 있는 아파트 한 동을 등기부등본을 다 띄워나왔더니 강남 사람들 <laughs> 대출 없대요.
음, 음,
대출 없대요, 진짜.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집값에.
음.
그런데 이십 퍼센트 가지고 집을 날리진 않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본인이 챙겨야 된다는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이 되게 왜곡돼서 보게끔 만들어버린 시장이에요. 이 시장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는 팩트거든요. 연체율이 낮다? 팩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사람이 많다도 팩트예요. 근데 이 상황을 지켜보는 사람 중에 상당수는 돈이 없다도 팩트예요.
돈이 없다.
예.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제일 말이 많다도 팩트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말을 많은데 그러면 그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떠들어줘야 그 말이 서로 이렇게 융화가 되면서 비슷하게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그렇게 말씀드렸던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떠들지를 않아요.
아, 그 이유는 뭘까요?
아무 문제 없는데 뭐라고 가서 떠들 이유가 없는 거죠.
그쵸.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리고 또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불만이 많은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대중이라고 말을 하고는 있지만 사실상 대중정치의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해주는 시장이 지금 모습은 저는 확실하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
그냥 그저 지금 현재 세상에 대한 또는 이제 너무 많이 올라왔던 거에 대한 그거에 대한 불만이 되게 많은 분들이 지금 여러 가지 뭐 변화된 요인들로 인해서 지금 현재 본인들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하는 그 어떤 수요가 극대화된 상황에서 그분들의 어떤 그 분위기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이게 대, 대다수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기인데 나도 모르게 휩쓸리는 시기 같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뭐 국내 정, 정세를 모르고 또 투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요런 부분은 그래도 선제적인 조금 대응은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관련 있긴 있죠.
네.
사실은 어, 부동산하고 투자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 내가 어떻게 해야지 감당할 수 있고, 어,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